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아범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이고요. 저는 오전에 주짓수 수련 재미있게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. 예, 그 주말 동안 잘 지내셨나요? 그 우아범은 그 저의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같이, 같이 공유하고 계신 분들이면 다 아실 텐데, 그 주말에 좀 바쁘게 보냈지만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주말을 보냈습니다. 그 내용은 그 부산에, 제가 우아범이 거주하는 부산에 부산시장배 유도대회가 있었거든요. 이 대회는 원래 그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개최되었어야 하는 대회인데요. 그 코로나로 인해서 연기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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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번 주말에 토요일 날에는 단체전, 그 일요일 날에는 개인전으로 해서 그 대회가 아주 그 재미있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 그래서 그 토요일 날 단체전에는 그 우아유도관 일반부, 일반부들의 단체전 출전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일요일 날 개인전에는 그 이제 그 많은 선수들은 출전하지 않았지만 그 중학생 선수 이 명, 일반부 선수 이 명 이래서 총 네 명의 선수가 개인전을 치루었습니다. 그 토요일 날 첫날 대회는 그 아주 기분 좋게도 그 일반부 우아유도관 A팀, B팀이 두 팀이 결승에서 만나는 아주 기분 좋은 성적을 이루었고요. 그 마지막 결승에서는 그 A팀이 그 B팀을 이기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. 그래서 결승전에 올라갔을 때 원래 지도자인 제가 사이드 코치를 봐야 되는데 그 저희 우아유도관 에이비팀이 결승전에 만나서 저는 따로 사이드 코치는 보지 않고 그 재미있게 기분 좋게 흐뭇하게 어 저기 경기를 관람하였습니다. 하였고, 그 예선전에서 이제 부산의 강호 다른 체육관들을 이제 A팀은 A팀대로 선전해서 격파를 하고요. 또 B팀도 B팀대로 잘 싸워줘서 그 코로나 그 신청 기간 때부터 그 코로나가 있어서 이전에 부산 대회보다는 많은 팀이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기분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요. 저 또한 저 또한 물론 선수들이 최선을 그 다해서 싸워준 결과이기는 하나, 그 지도자의 입장으로서는 그 제가 생각하는 그 지금까지의 지도 방향, 그리고 또 우아유도관의 어떤 운동 분위기 이런 것들이 그 잘 가고 있구나, 그 잘못된 길은 아니구나라고 하는 좀 약간의 자신감과 확신이 생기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대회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둘째 날인 그 일요일에는요, 그 중학생 두 명이 출전해서 한 명이 금메달을 땄고요. 그다음 일반부는 두 명이 출전해서 한 명은 금메달, 그다음 또 다른 한 분은 이제 은메달, 이래서 네 명이 출전하여 안타깝게 한 명만 빼고는 나머지 세 명은 다 입상을 하는 또 나름 기분 좋은 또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그리고 뭐, 뭐 저희 우아유도관이 성적을 낸 것도 자랑스럽지만 저는 또 좀 크게 봤을 때 더 의미 있게 조금 생각한 게 뭐냐면, 그 지금 부산시 유도회에서 이번에 그 이틀간의 시합에 철저한 어떤 방역 기준을 잡고 그 아주 아무 그 사고 없이 그 경기를 잘 매끄럽게 진행해 준 거에 대해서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뭐 유튜브도 유튜브지만 인스타나 페이스북으로는 전국에 계신 저를 아는 많은 그 또 유도 관계자분들이 부산에서 이렇게 생활체육 대회가 개최되는 모습을 보고 많이 부러워하고 또 이렇게 대단하다라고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부산에서 이렇게 멋진 대회를 개최해 준 거에 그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저 또한 또 부산에서 유도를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에 좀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주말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단체전을 준비하면서는 좀 재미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린다면, 그 사실 실질적으로 뭐 A팀이 강하다, B팀이 강하다 이렇게 막 제가 뭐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들을 두고 제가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어떤 운동의 경험, 경력 이런 거를 조금 저기 했을 때 요번 시합이 일반부 같은 경우 무차별 단체전이었거든요. 이 무차별 단체전이라는 건 체급 제한이 없지 않습니까? 그렇게 보았을 때 A팀은 평균 체중이 한 구십 킬로그램, 한 백 킬로그램에 가깝게 육박하는 좀 중량급 위주였고요. B팀은 그, 그보다는 좀 약한, 어, 한 뭐 육십육 킬로그램 선수부터 그 다음에 한 뭐 팔십일 킬로그램, 구십 킬로그램 선수까지 배치된 좀 경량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A팀에 비해서는 좀 가벼운 체급의 선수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체중으로 밀어붙인다 하면은 A팀이 유리한 게 사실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결승전에 올라갔을 때 그 A팀 주장과 B팀 주장에게 지도자인 제가 번호를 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끼리 그 한번 의논을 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조금 의미 있는 번호를 짜봐라 라고, 이 시합장에서는 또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카톡으로 번호가 짜여지면 각 팀 주장에게 카톡으로 나한테 보내달라라고 했는데요. 그 얘기를 제가 좀 재밌게 진행해 보려고 그 멤버가 좀 강하다고 여겨지는 A팀한테 먼저 얘기를 하고요. A팀 명단이 저한테 왔겠죠. 그리고 이제 B팀 주장을 불러서 A팀의 명단을 보여주면서 한번 짜보라 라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아주 예술적으로 번호를 잘 짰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합이라는 게 원래 예상대로 잘 되는 경우보다는 약간의 또 이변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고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A팀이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시합을 지든 이기든 그 참여, 참가한 선수들에게는 제가 느낀 어떤 감정보다도 더 큰 배움이 있었을 거라고 믿고요. 또 앞으로 운동하는 데 있어서는 각자에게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분명히 저는 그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는 시합을 끝나고 처음으로 운동하는 월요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재미있게, 재미있게 어떻게 수업을 진행했냐면, 요번 시합에서 멋지게 한 판을 거둔 시합 선수들에게 수업 시작 전 사전에 불러서 그 요번 시합에서 당신이 썼던 그 멋진 기술을 한번 특강 형태로 관원들에게 소개할 준비를 한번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타임마다, 타임마다 해당되는 그 선수들이 있으면 한 두 명 정도씩 그 시합에서 멋지게 한 판 날린 기술을 평상시에 그 우아범이 한두 번씩은 다 소개했던 기술들이지만 좀 더 이제 의미를 부여해서 그 재밌게 이 진도에 상관없이 초보자들도 한번 따라해보고, 그리고 또 기술을 또 특강해주는 시합 선수에게는 더욱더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재미난 프로그램으로 어저께 수업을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시합 선수들이 다 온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만일에 그런 또 해당 선수들이 온다면 또 오늘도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 있습니다. 이처럼 그 유도를 그 가르치는 지도자인 우아범 입장에서는 이런 대회가 한 번씩 있으면 제가 유튜브 방송으로도 이렇게 주제를 삼을 수가 있고요. 또 평상시 수업 시간으로도 접목을 시킬 수가 있고요. 여러모로 이런 행사들은 이제 많이 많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그 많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도 뭐 그런 기회가 된다면 또 시합을 출전하면 또 배움이 있을 테고요. 또 경험을 쌓을 테고요. 그러면서 당연히 유도 실력은 늘 테고요. 그리고 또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다 하더라도 이제 보통 몇십 년 경력의 가수들도 그 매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긴장이 되고 떨리는 거는 한결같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 유도도 그러면서 또 한 단계 한 단계 성숙되는 그런 유도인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그래서 뭐, 뭐 좀 자랑 아닌 자랑을 하면 그 우아범이 운영하는 우아유도관이 이번에 멋진 성적으로 그 대회를 마무리하였다라는 그 저의 자랑이었습니다. 여러분 댓글로 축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분 그 저도 나중에 편집하면서 조금 확인은 해봐야 되는데요. 그 뭐 방송에서 제 스스로 이런 말 하기가 조금 거시기 한데 저기 내일이 그 우아범의 기 빠진 날이거든요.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가족들이 지난주에 모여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직계 가족들만 해가지고 조금 모임을 가졌습니다. 저희 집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했는데요. 그 저기 저 동서 그러니까, 그러니까 처남형님, 그러니까는 처형, 처형의 그 남편이죠. 처남형님이 아주 뜻깊은 선물을 저한테 사주셔가지고 그거를 지금 이용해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뭐냐면 지금 여러분 저 이쪽 귀 보이십니까? 귀 위에 있는 희한한 장비가 하나 있죠. 이게 이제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탈 때 헬멧에 장착하는 블루투스, 블루투스 이어폰 마이크인데요. 그, 그거를 제가 주말에 뜻깊게 선물 받아서 지금 이제 처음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 제가 말하는 이 음량이, 그 음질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전달될지 좀 저도 기대가 되는데, 이전에 이어폰, 선 달린 이어폰으로 핸드폰에 장착하고 할 때는 이 선에 달려있는 이 마이크가 바람 소리에 아주 이리저리 막 좀 잡음이 많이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걸 또 저희 동서 형님께서, 저, 아, 죄송합니다. 동서 형님 맞나? 처남 형님께서 저의 또 유튜브 그 애청자세요. 이게 빠짐없이 들으시는데 그 들을 때마다 아, 좀 장비가 부실해서 이거 막 음질이 안 좋은 그걸 보고 안타까워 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이 장비를 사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게 만일에 여러분들에게 저도 나중에 확인하겠지만 잘 들린다면 아, 너무나도 앞으로 또 우아범의 그 채널이, 유튜브 채널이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되는 아주 의미 있는 어, 그런 어, 첫 번째 방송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느낌상 아주 이제 좋게 잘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희 그 저보다 나이는 많이 어리지만, 예, 그래도 그 저기 저기 그 아 잠깐만, 처남이 아니네. 죄송합니다. 제가 이때까지 그 동서 형님이네. 예, 처남은 그 저기 뭐죠? 와이프의 그 남동생이나 오빠를 처남이라고 하는데 와이프의 형부니까 제가 엄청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. 동서 동서 형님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? 제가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여러분들도 저 우리 나이 때 그런 거 잘 아시는 분들 좀 없죠? 아무튼 그 임성용 우리 그 동서 형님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점심시간인데 식사 맛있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오늘은 새로운 장비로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면서 지금 집으로 복귀하고 있고요. 제가 지금 이 방송이 끝나면 바로 또 집에 가서 또 그 저의 또 분신이죠. 그 건우를 데리러 유치원에 가야 됩니다. 이게 지금 봄방학 기간인데 그 긴급 보육을 보내놨거든요. 그래서 봄방학 기간 한 삼 일 동안은 그 저기 차량 운행, 유치원 차량 운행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도 제가 데려다 줬고 지금 이제 한 세 시, 네 시에 찾으러 가려 했더니 또 건우가 좀 일찍 와달라고 아침에 또 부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가자마자 짐을 내려놓고 바로 우리 아들님을 데리러 출발을 해야 될 듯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그 좀 기분 좋게 오늘이 또 화요일인데요. 사실 어제는 월요일이 돼서 주짓수를 가야 되는데 좀 어쩔 수 없는 땡땡이를 쳤거든요. 그 집사람이 또 간만에 쉬는 날이라서 진짜 오래간만에 둘이서 한번 데이트 한번 하자라고 제가 부탁을 했더니 평상시 같으면 좀 귀찮다고 그냥 저한테 오빠라고 하는데 오빠는 오빠 시간 보내고 본인은 또 본인대로 평일날 쉬는 날이 좀 드무니까 자 개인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 어제는 좀 의미 있게 그 뭐 이것도 좀 제가 좀 건방져 보이는 자랑 같은데 저번 주에 또 좀 새 차가 나왔거든요. 저희 집의 차, 집사람 차죠. 제 차가 아니고 저는 이제 봉고차로 주로 이제 운행을 하고 하니까 집의 차, 집사람 차가 새로 나와서 그 차를 이제 같이 단둘이 좀 시승 드라이브 하면서 뭐 어디도 좀 다니고 밥도 좀 먹고 하자니까 아, 저의 또 그 애프터 신청을 또 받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만나서 같이 그 우리 집 인근에 있는 석대 꽃 화훼단지 석대 꽃농원에 가서 꽃을 조금 사고요. 그리고 저기 다이소에 가서 그 꽃을 담을 작은 꽃병이랑 꽃병이랑 그다음 또 뭐 화분 같은 거 이런 거 좀 사고 작은 거 사고, 그 다음에 저기 그 마트 상품권이 뭐 이만 원짜리인가 뭐 삼만 원짜리인가 있어가지고 그거 있는 김에 장 보러 가서 딱 그 돈만큼 장 보고요. 그러고 이제 오는 길에 집이 집 근처에 중국집에 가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, 별 코스는 아닌데 뭐 연애할 때 같으면은 더 많이 다녔을 건데 최근에 오래간만에 또 부부지간에 그래 또 다니니까 주짓수를 하루 못 갔습니다. 못 갔고 또 대신에 또 의미 있는 시간 보냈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화요일이지만 이번 주에 첫 번째 방송을 올리게 됩니다. 그리고 좀 지난주부터 여러분들에게 아, 유도 심판법에 대해서 조금 재미있게 준비하고 있는 아이템이 지금 있는데, 아, 그게 제가, 제가 게을러가 시합도 있고 그래가 제가 지금 delay 되고 있거든요. 그것도 요번 주 안에 빨리 제가 편집하고 마무리해서 그 재미있는 유도 심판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점심시간쯤 됐거든요, 여러분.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 남은 오후 일정 잘 보내시고, 저는 또 그 뭐 내일이 될지 뭐 오늘 저녁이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라이딩 이바구 오는 길 방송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안녕.